미국의 제조업을 부활시키겠다는 거대한 아메리칸 드림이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정작 그 현장에 투입된 한국 기술자들에게는 이게 Korean nightmare, 그러니까 끔찍한 악몽이 되고 있습니다. 막대한 투자는 두 팔 벌려 환영하면서 그 투자를 현실로 만들어줄 기술자들은 수갑을 채우는 이 이상한 상황. 오늘 이 문제의 본질이 뭔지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모든 문제의 핵심을 현대자동차 호세 무뇨스 사장의 이 한마디가 정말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미국에 공장을 지으라고 해서 갔더니 정작 그 공장을 지을 사람이 미국에는 없다는 거죠. 바로 이게 모든 혼란의 시작점입니다. 사건이 터진 곳은 바로 여기, 미국 조지아주입니다. 현대차랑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함께 짓고 있는 전기차 배터리 공장인데요. 미국의 첨단 산업의 미래가 걸렸다고 말하는 이 거대한 프로젝트 건설 현장에서 수백 명의 한국인 기술자들이 갑자기 구금되면서 모든 게 그대로 멈춰 서버린 겁니다. 그럼 먼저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위기가 벌어졌는지 그 사건을 전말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래서 다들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죠. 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아니, 한국 기업들은 왜 합법적으로 사람들을 데려가지 못했을까? 그 답은요, 아주 복잡하고 모순으로 가득 찬 미국의 비자 시스템 안에 숨어 있습니다. 네, 문제의 핵심은 바로 이 비자 미로입니다. 정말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 양파 껍질 벗기듯이 이 문제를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구금된 기술자들 대부분은 비원, 그러니까 상용 비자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콘서트 티켓 같은 겁니다. 회의에 참석하거나 계약서에 사인하는 것처럼 비즈니스를 관람할 수는 있는데 무대를 설치하고 용접하는 것처럼 직접 노동에 참여할 수는 없는 거죠. 전혀 다른 개념의 비자입니다. 비원 비자의 한계는 아주 명확합니다. 회의나 계약 협상은 오케이. 하지만 공장을 짓는데 꼭 필요한 육체 노동, 건설, 용접 같은 활동은 절대 금지되어 있거든요. 바로 이 지점에서 법적인 문제가 터져 나온 겁니다. 그럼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그럼 처음부터 제대로 된 취업 비자를 받아서 가면 되잖아. 근데요, 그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에이치투비 같은 건설 기술자 비자는 미국 전체를 통틀어서 일 년에 딱 육만 육천 개뿐이에요. 그것도 우리가 미국인 뽑으려고 이렇게 노력했는데 못 구했습니다 라는 걸 증명해야 하고 심사 기간도 너무 길고 승인율은 또 엄청나게 낮죠. 수백 수천 명의 인력이 당장 급한 상황에서는 사실상 쓸 수 없는 카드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이 왜 하필 조지아주에서 그리고 왜 하필 바로 지금 터졌을까요? 그 지역의 배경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황이 정말 순식간에 벌어졌습니다. 팔월 말에 그 지역 경제의 한 축이던 제지 공장이 문을 닫으면서 일자리가 천 개 넘게 사라져요. 그러자 불과 이 주 뒤에 한 지역 정치인이 이민당국에 한국인들을 신고했다고 공개적으로 나섰고 그 직후에 바로 대규모 단속이 이어진 겁니다. 지역의 경제 위기가 정치적인 불쏘시개가 된 거죠.
그 지역 정치인이 내세운 주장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제지 공장에서 일자리 잃은 사람들 현대차가 고용하면 되는 거 아니냐. 아주 단순하고 또 어떻게 보면 좀 선동적인 논리죠. 지역 주민들의 불안한 마음을 정확히 파고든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단호하게 말하죠. 제지 공장 인력과 첨단 배터리 설비를 다루는 기술자는 완전히 다른 세상의 이야기라고요. 새로운 인력을 지금부터 교육해서 투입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게 냉정한 현실입니다. 정치적인 구호랑 기술적인 현실 사이에 얼마나 큰 간극이 있는지 느껴지시죠? 자, 이제 시야를 미국 전체로 한번 넓혀볼까요? 그러면 더 거대한 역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미국은 첨단 제조업을 간절히 원하지만 정작 그것을 지을 숙련된 기술자도 또 그 기술자들을 받아들일 이민 정책도 없다는 이 거대한 모순에 부딪히고 있는 겁니다. 사십육만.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 것 같으세요? 바로 지금 현재 미국에서 주인을 찾지 못하고 텅 비어있는 제조업 일자리의 숫자입니다. 미국인들 스스로가 제조업 일자리를 기피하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죠. 일자리가 이렇게 비어있는 이유는 꽤 명확합니다. 힘든 일에 비해 임금이 낮고 근무 환경도 썩 좋지 않기 때문이죠. 근데 더 근본적인 문제는 수십 년 동안 미국 제조업이 무너지면서 전문 기술을 가진 인력을 키워내는 시스템 자체가 아예 붕괴해버렸다는 데 있습니다. 현대차 사장의 이 말이 다시 한번 핵심을 찌릅니다. 이건 단순히 조지아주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배터리 공장을 짓는 데 필요한 고도의 전문 기술과 장비 자체가 아예 미국 안에 없다는 겁니다. 이건 국가적인 차원의 기술 공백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공장의 공사가 늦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어쩌면 미국에 투자된 수백조 원 규모의 한국 기업 전체 투자를 위협하는 하나의 신호탄일 수도 있습니다. 보세요. 이건 현대차 엘지 공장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텍사스에 오십일조 원을 투자한 삼성전자, 인디애나에 오조 사천억 원을 투자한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모두가 똑같은 폭탄을 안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다들 조지아 사태를 숨죽여 지켜보고 있는 이유죠. 우리도 저렇게 될 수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이건 그냥 공사가 몇 달 늦어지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미국에 투자하려는 모든 외국 기업들에게 당신들도 언제든 이렇게 될 수 있어라는 아주 강력한 경고를 보낸 셈이죠. 투자 환경에 대한 근본적인 신뢰가 흔들리는 정말 심각한 위기입니다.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이겁니다. 미국이랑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를 맺은 주요 국가들 중에서 한국만 유일하게 전문 인력을 위한 별도의 비자 쿼터를 받지 못했어요. 호주, 싱가포르, 칠레 같은 나라들은 다 자국민을 위한 특별 비자 프로그램이 있는데 말이죠. 이건 명백한 정책적, 외교적 실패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물론 해결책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한국 기술자들을 위한 전용 비자를 새로 만들거나 기존 비자 쿼터를 늘리거나 아니면 비원 비자 규정을 현실에 맞게 바꾸는 방안들이 논의되고는 있어요. 하지만 이민에 대해 아주 강경한 지금의 정치 분위기 속에서 이 모든 해결책들은 엄청난 정치적 저항에 부딪혀 있는 게 현실입니다.
결국 질문은 이걸로 귀결됩니다. 미국은 외국 자본에게는 레드카펫을 깔아주면서 정작 그 자본을 현실로 만들어줄 기술자들에게는 수갑을 채우고 있습니다. 과연 미국은 이 치명적인 역설을 해결하고 그토록 원하던 제조업 부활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앞으로의 세계 경제 지도를 결정하게 될지도 모릅니다.